네, 자, 이제는 주목 이 기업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혼자니까 되게 바쁘죠, 그죠? 말도 제가 빠른데 너무 빠르면 알려주시면 제가 약간 속도 조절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주목 이 기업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저 오늘 미국의 고급 주택 건설업체 톨 브라더스로 준비를 했습니다. 2% 넘게 간밤에 상승을 했는데 옆에 이렇게 그림 보시면 뭐 건설 현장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건설하는 기업인가 보다 하는데 제가 앞으로 이 하나하나 이 PPT 넘어갈 때마다 이 톨 브라더스가 만든 이 주택들 사진을 삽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 어제 밤에 이거 준비하면서 보면서 뭐 기업에 대한 분석, 뭐 월가 리포트들도 확인했지만 와, 나 이런 집에서 살고 싶다 계속 감탄을 하면서 봐서 되게 눈호강 원래 좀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뭐 그런 시간으로 좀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자, 근데 요즘 같은 때 이 주택건설업체, 그러니까 일종의 건설사인데 이거를 월가에서 추천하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왜냐하면 금리가 상승할 때 건설사들 당연히 건설 경기 나빠지니까 뭐 실적도 안 좋을 수밖에 없고 되게 불안할 것 같은데 왜? 라고 했냐면, 자, 이제는 주택 건설주 이제 슬슬 살 때가 됐다라는 겁니다. 특히 주택 건설주에서도 저평가된 기업이 있는데 그 기업이 바로 톨 브라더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이제 설명을 할 테니까 그러면 이 제목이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자, JP모건의 마이클 리하우트 애널리스트가 이제 보고서를 낸 건데요. 기존의 투자 의견 중립이었는데 이것을 비중 확대로 높였습니다. 그러면서 목표 주가도 종전 47달러에서 58달러로 상향 조정을 했는데요. 오늘 종가가 46달러였으니까 지금 26%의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본 겁니다. 자, 그 이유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자, 그림 나오죠? 너무 살고 싶죠? 네. 자, 어떤 기업인가 봤더니 1967년에 설립된 미국 최고의 고급주택 전문 건설업체라고 합니다. 주로 이렇게 단독주택들을 만들고 있는데요. 뭐 아파트 같은 공동주택도 일부 만들고 있고 이제 상업 건물, 그러니까 기업의 어떤 사옥 같은 것도 좀 만들기를 하는데 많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단독 주택을 주로 하는 회사이고 현재 미국 전체 주에서 약 24개 주에서 건설 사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포춘 500대 기업, 그러니까 세계적인 기업들을 모아놓은 거잖아요. 거기에도 계속 선정이 되고 있고 또 포춘지가 설문조사를 해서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주택 건설업체로 7년째 선정이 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자, 그 투자 포인트가 뭔지 지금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쟁사 대비 저평가돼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현재 그리고 이 톨 브라더스가 왜 건설사 느낌이 좀 안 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처음에 저도 톨 브라더스 뭐 이렇게 막 소식 그 보고서 보고 나서 이게 뭐 하는 기업이지 하고 왜 얘가 주택 건설업체지 했는데 이 톨 브라더스가 뭐냐면 그 부모가 주택 건설업자였고 이 두 아들이 로버트 톨과 브루스 톨인가? 이 두 형제가 이제 같이 만든 회사가 바로 이 톨 브라더스였거든요. 그러니까 우린 톨 형제가 만든 주택 건설 회사다. 이거 그냥 하나의 그냥 상식으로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맞아요. 우리 MG5님. 그쵸? 저런 집에서 살고 싶죠. 저도 이거 준비하면서 어제 남편한테 나 이런 집에서 살고 싶어 했더니 애써 외면하고 자리를 회피하더라고요. <laughs> 자, 경쟁사 대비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현재 주가 순자산 비율 PBR이 0.95배에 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순자산을 예측을 한 12개월 선행 PBR도 봤더니 0.77배였거든요. 그때 이런 대형 주택 건설사들의 평균 PBR을 보니까 현재 1.31배. 그러니까 많이 좀 저평가가 되어 있는 거죠. 12개월 선행 PBR도 1.14배로 확실히 톨브라더스가 주가가 상대적으로 자산가치 대비해서 싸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PBR은 기준을 1배로 많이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1배보다 낮으면 청산가치보다 낮게 지금 주가가 형성되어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1배보다 낮으면 분명히 저평가인데 1배보다 낮은 데다가 업계 평균보다도 낮다라는 점에서 이건 저평가 매력으로 딱 부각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대적으로 투자 위험이 낮다라는 건데 그 아래 네모나게 이제 하얗게 제가 도표 그려놓고 빨갛게 이렇게 동그라미 그려놨잖아요. 이게 이제 현재의 이 valuation 위치인데 지금 이 수직이 PER, 주가 순이익 비율 PER이고 이 수평이 지금 이게 PBR인데 그 해당하는 점에 이제 점을 찍어 놓은 것인데요. 지금 거의 역사적으로 봐도 매우 낮은 수준에 위치해 있다라는 거 보시겠죠. 그러니까 저 위로 갈수록 아마 2017년에는 뭐 PBR이 1.6배, PER이 16배 정도까지 갔었던 것 같은데 현재는 이게 PBR도 1배 미만이고 PER도 6배가 안 돼요. 한 5점 몇 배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상당히 지금 저평가 국면에 놓여 있다라는 점은 이게 또 확인이 됩니다. <laughs> 네, 우리 성희림님, 네, 톨브라더스 또 매수하시려고 앱 켜고 계시다고 하는데 제가 이거 추천하는 건 아니고 월가 의견 전달하는 거니까 계속 따져는 보셔야 돼요. 따져는 보시고 한번 얘기 다 들어보시고 아, 나도 이 말이 맞는 것 같다 싶으시면 뭐, 네, 투자 판단 내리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연준의 이게 사실은 저는 봤을 때 핵심 같아요. 왜냐하면 저평가받는 거는 또 저평가받는 이유가 있기는 한데 요걸 보고 나서 보면은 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연준 긴축 완화의 수혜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입니다. 뭐냐면 지금 뭐 연준이 일단 내년 한 상반기쯤에 긴축을 종료할 것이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뭐 예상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내년 연준이 긴축이 종료되면 금리가 하락하면 건설업체들은 반드시 수혜를 볼 수밖에 없어요. 얘네는 먼저 지금 매를 다 맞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자, 그러면 그래요. 좋아. 금리 하락 시 수혜는 예상되지만 그 다음 따라오는 건 뭐야? 긴축 다음 따라오는 거는 경기 침체인데 그래도 안 좋은 거 아니야? 우려를 할 수 있는데, 자, 그래 내년 하반기부터 뭐 경기 침체 가능성이 있어. 이것은 이제 마이클 페롤리라고 해서 이 JP 모건의 수석 이코노미스트, 이게 이제 JP 모건의 보고서다 보니까 자기들 이코노미스트 전망을 예측을 한 건데, 그래 경기 침체 가능성이 있다고 이야기는 했지만, 자, 건설 주택 부문은 이미 더 큰 문제를 겪고 있어. 경기 침체 아직은 아니라고는 하지만 이들은 이미 침체를 받고 있다. 그러니까는 얘들이 경기에 선행성이 있기 때문에 이미 다 그거를 겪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경미한 경기 침체 기간 중에는 오히려 이 건설주택 부문의 기업들이 시장 수익률을 상회하는 게 확인이 됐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경기 침체 우려가 나올 시점에 이들은 돌아설 수 있다라는 뭐 이런 부분이거든요. 그런 면에 있어서 톨 브라더스를 한번 비중을 확대해봐라 라는 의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서서 이제 성희르님 이거 한번 봐야 되겠다 얘기를 하셨는데 이 JP 모건의 의견만 듣고 사는 게 맞는지는 한번 좀 보실 필요가 있는 게, 아직까지는 월가에서는 뭐 이 톨 브라더스뿐만 아니라 건설 주택 부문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좀 비관적인 게 많습니다. 현재 목표가 평균이 52.82달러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추가 상승 여력 한 15% 정도는 보고 있습니다. 전망치 상단과 전망치 하단 막 63달러, 44달러기는 한데 지금 이 옆에 왼쪽에 도표를 보시면 지금 톨 브라더스에 대해서 투자 의견을 제시한 18명의 애널리스트 가운데서 매수, 그러니까 비중 확대를 포함한 매수가 6명에 그치고 있거든요. 약 33%만 매수이고 아직은 좀 더 봐야 돼라는 중립 의견이 한 56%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우려가 있는 상황이라는 점은 좀 참고를 하시되, 말씀하셨던 저평가라는 거, 그리고 이제는 경기 선행을 한다라는 걸 고려했을 때 이제 얘들이 돌아설 바닥을 찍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은 한번 투자의 포인트로 기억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영업이익도 괜찮고, 네, 맞습니다. 지금 우리 성희름님은 아무래도 이 톨브라더스에 약간 꽂히신 것 같은데, 일단 저는 그 집에 꽂히기는 했는데, <laughs> 네, 그런 살고 싶은 집을 만든다는 건 하나의 또 경쟁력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